난 고칠 대상이 아니니이다.
핀란드 북부의 한 노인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철도를 만들며 살아온 사람, 추위에도 고독에도 버텨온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잠만은 이기지 못했죠. 세 주 동안 한 시간도 잠들지 못했습니다. 그때 한국에서 온 사위가 말합니다. 아버님, 버티는 게 강함은 아닙니다. 그 한마디가 아버지의 자존심과 가족의 운명을 건 가장 조용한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야기가 더 재밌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마크 헬리슨입니다. 국제 건축과 주거 문제를 취재해온 기자죠. 십오 년째 이 일을 하고 있어요. 세계 곳곳의 집들을 보며 살아왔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추위를 이기고 더위를 견디며 때로는 재난 속에서도 보금자리를 지키는지 기록해왔어요. 그런 제가 핀란드 라플란드에 온 건 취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개인적인 이유였죠. 정확히 말하면 도망이었어요. 아내와의 이혼 서류에 서명하고 나서 저는 가장 멀고 어두운 곳을 찾았습니다. 겨울에 라플란드만큼 적합한 곳이 또 있을까요? 하루 스무 시간이 밤인 곳. 해가 지평선 위로 잠깐 고개를 내밀다가 다시 사라지는 곳이었어요. 작은 통나무 집을 빌렸습니다. 마을에서 십 분쯤 떨어진 곳이었죠. 난로 하나, 침대 하나, 그리고 창문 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설원. 그게 전부였어요. 아무도 저를 찾지 않았고 저도 아무도 찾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흘째 되던 날이었어요. 마을 슈퍼마켓에서 우유와 빵을 사고 나오는데 누군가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죠. 눈 쌓인 주차장 한쪽에서였습니다. 사람들이 달려갔고 저도 그쪽으로 갔어요. 노인이었습니다. 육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죠. 회색 털모자를 쓰고 있었고 두꺼운 방한복 차림이었어요. 하지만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눈 아래는 시퍼렇게 멍이 들어있었죠. 누가 봐도 오래 잠을 못 잔 사람의 얼굴이었어요. 구급차가 왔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죠. 저는 핀란드어를 못하지만 표정만으로도 알 수 있었어요. 다들 그를 알고 있었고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돌아가려 했어요. 남의 일이니까요. 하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기자의 본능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너무 오래 혼자 있어서 누군가의 고통이 낯설지 않았던 걸까요? 병원까지 따라갔습니다. 응급실 대기실에 앉아 있었죠. 한 시간쯤 지났을 때 한 여자가 복도로 나왔어요. 서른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금발에 키가 크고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죠. 그녀가 제 옆을 지나가다 멈춰섰어요. 영어로 물었습니다. 당신이 아버지를 발견한 분인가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그냥 그 자리에 있었을 뿐입니다. 그녀는 한숨을 쉬었죠. 그래도 고마워요. 여기까지 와주셔서요. 그렇게 우리는 처음 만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아이노였어요. 쓰러진 노인은 그녀의 아버지 에이노 라우타바라였습니다. 은퇴한 철도 기술자였죠. 아버지는 삼 주째 잠을 못 주무세요. 아이노가 말했습니다. 한 시간도 깊이 주무시지 못했어요. 약도 소용없었고요. 저는 물었죠. 병원에서는 뭐라고 하던가요? 원인을 모른대요. 스트레스도 아니고 우울증도 아니래요. 검사 결과는 다 정상이었어요. 그냥 잠이 안 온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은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기자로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주거 문제를 봐왔습니다. 곰팡이, 습기, 소음, 온도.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사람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알고 있었죠. 혹시 댁에 가봐도 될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아이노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왜요? 저는 건축 기자입니다. 집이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연구해왔어요. 혹시 모르잖아요. 뭔가 보일지도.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죠. 내일 오후에 오세요. 아버지가 퇴원하시면 모시고 갈게요. 그날 밤 저는 통나무 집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켰습니다. 극한지 불면증, 라플란드 주거 환경, 겨울 우울증. 검색어를 이것저것 쳐봤어요. 하지만 명확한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는 확실했어요. 이건 단순한 의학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였죠. 어쩌면 그 노인이 사는 공간에 잠을 빼앗는 무언가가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다음 날 오후 저는 에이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마을 외곽의 언덕 위에 있는 집이었어요. 붉은 목조 주택이었죠. 전형적인 핀란드식 건물이었습니다. 겉보기엔 튼튼해 보였어요. 아이노가 현관문을 열어줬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저는 멈칫했어요. 공기가 달랐습니다. 따뜻하긴 했지만 뭔가 균형이 맞지 않는 느낌이었죠. 위는 답답할 정도로 더운데 아래는 냉기가 올라왔어요. 벽난로가 있었고 오래된 가구들이 놓여 있었죠.
에이노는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아이노가 제 소개를 했죠. 건축 전문 기자라고 집을 한번 살펴보고 싶다고 말하자 에이노는 코웃음을 쳤어요. 저는 양해를 구하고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먼저 벽을 만져봤어요. 단열재가 제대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창문도 삼중 유리였죠. 천장도 문제 없었어요. 하지만 바닥이 문제였습니다. 맨발로 서보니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손바닥으로 짚어봤죠. 온도계를 꺼내 재봤어요. 섭씨 십이 도. 실내 온도가 이십삼 도인데 바닥은 십 도 이상 낮았습니다. 침대 옆 바닥에 손을 댔어요. 더 심했습니다. 섭씨 구 도였죠. 에이노가 매일 밤 이 온도 위에서 잠을 청한다는 뜻이었어요. 아무리 이불을 덮어도 소용없었을 겁니다. 발에서 올라오는 냉기는 막을 수 없으니까요. 거실로 돌아왔습니다. 에이노가 무표정하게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바닥 온도가 너무 낮다고 말했죠. 이 정도면 체온 유지가 어렵다고, 특히 수면 중에는 더욱 그렇다고 설명했어요. 인간의 심부 체온은 밤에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바닥이 이렇게 차가우면 몸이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깊은 수면에 들 수 없다고요. 에이노는 듣고만 있었어요. 그가 마침내 입을 열었을 때 목소리는 차가웠죠. 자기는 오십 년 넘게 이 집에서 살았다고 했습니다. 한 번도 문제 없었다고 했어요. 바닥이 차가운 건 당연한 거라고, 이곳은 라플란드라고, 땅이 얼어붙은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돌렸어요. 아이노가 난처한 표정으로 저를 봤습니다. 에이노의 눈빛에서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도움을 원하지 않았어요. 적어도 이런 식으로는요. 집을 나서면서 아이노가 따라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니라고, 너무 지쳐서 그런 거라고 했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조금 화가 났습니다. 명백한 문제가 있는데 인정하지 않는 고집. 기자 생활 중 수없이 봐온 모습이었죠. 자존심이 생존보다 앞서는 순간들이요. 차에 타려는데 아이노가 불렀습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일주일 후에 약혼자가 온다고, 한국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결혼 승낙을 받으러 온다고 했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이상한 예감이 들었어요. 한국. 바닥 난방의 나라. 온돌의 나라였죠. 그리고 문득 떠올랐습니다.
혹시 이 문제의 해결책이 전혀 다른 곳에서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요. 하지만 그건 너무 낙관적인 상상이었을까요? 저는 그냥 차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돌아가는 길 내내 에이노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 완고함과 동시에 그 고통스러운 눈빛이요. 그날 밤 통나무집에서 저는 노트에 뭔가를 적었습니다. 온도, 습도, 체감온도, 바닥 복사열. 숫자들을 나열하다 보니 한 가지 확신이 들었어요. 에이노의 불면증은 의학적 문제가 아니라 환경 문제라는 것. 그리고 그건 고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에이노 본인이었죠. 그가 인정하지 않는 한 아무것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라플란드에 머물고 있었어요. 떠날 이유도 돌아갈 곳도 없었으니까요. 매일 설원을 걷고 난로 앞에 앉아 책을 읽었습니다. 가끔 에이노의 집이 떠올랐지만 연락하지 않았어요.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아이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약혼자가 도착했다고 저녁 식사에 초대한다고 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남의 가족 모임에 끼어드는 게 적절한가 싶었죠. 하지만 호기심이 이겼어요. 한국인 남자가 이 상황을 어떻게 볼지 궁금했습니다. 저녁 여섯 시 다시 에이노의 집을 찾았어요. 현관문을 열자 낯선 남자가 보였습니다. 서른 대 후반쯤 되어 보였어요. 키는 중간 정도였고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단정한 스웨터 차림이었죠. 아이노가 소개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준호였어요. 서울에서 왔고 건축 설비 엔지니어라고 했습니다. 저와 악수할 때 그의 손은 따뜻했어요. 하지만 표정은 조심스러웠죠. 에이노가 소파에 앉아 그를 지켜보고 있었으니까요. 식사는 조용했습니다. 아이노가 만든 연어 요리와 감자였어요. 준호는 예의 바르게 먹었습니다. 에이노에게 음식이 맛있다고 말했죠. 에이노는 짧게 고개만 끄덕였어요. 식사 후 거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커피가 나왔고 어색한 침묵이 흘렀어요. 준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결혼 이야기를 꺼냈죠. 아이노를 정말 사랑한다고 잘 모시겠다고 말했어요. 에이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창밖을 바라볼 뿐이었죠. 준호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어요. 아이노가 아버지의 팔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에이노는 여전히 침묵했어요. 그때 준호가 말했습니다. 집이 참 좋다고, 하지만 조금 춥게 느껴진다고 했어요. 특히 바닥이 차갑다고 했죠. 에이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냉랭한 시선으로 준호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곳은 당신네 나라가 아니라고, 여기는 라플란드라고, 추운 게 당연하다고 했죠. 준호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자신도 추운 곳에서 일해봤다고, 시베리아와 알래스카에서 건물 난방 시스템을 설치한 적이 있다고 했어요. 극한지 건축이 전공이라고 했죠. 그러면서 준호가 물었습니다. 혹시 요즘 잠을 잘 주무시냐고요? 에이노는 얼굴이 굳었어요. 아이노가 준호의 팔을 잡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에이노가 벌떡 일어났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자기 건강 상태가 결혼 허락과 무슨 상관이냐고 물었죠. 자기를 고쳐야 할 대상으로 보는 거냐고, 자기 집을 실험실로 만들 생각이냐고 따졌어요. 준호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라고, 단지 도움이 되고 싶다고 했어요. 바닥 온도만 올리면 수면의 질이 나아질 수 있다고 말했죠. 에이노가 웃었습니다. 비웃음이었어요. 바닥 난방이라고 이 지역에서 그게 되겠냐고 했습니다. 현지 기술자들도 불가능하다고 했다고, 당신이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하냐고 쏘아붙였어요. 그리고는 돌아서서 침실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문이 쾅 닫혔어요. 거실엔 무거운 침묵만 남았습니다. 아이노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준호는 그녀를 안았습니다. 저는 자리를 뜨는 게 맞겠다 싶어 일어났죠. 하지만 현관에 다다랐을 때 준호가 불렀어요. 그가 말했습니다. 자신이 한번 해보고 싶다고, 바닥 난방을 설치하고 싶다고 했어요. 물론 에이노의 허락을 받고 싶지만 지금 상태로는 불가능하다는 것도 안다고 했죠. 저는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요? 준호가 조용히 대답했어요. 몰래 할 수밖에 없다고, 아버님 몰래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였죠. 성공하면 아버님도 결국 인정하실 거라고, 실패하면 자기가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 남자는 진심이라는 걸요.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로 에이노를 돕고 싶어서 하는 말이라는 걸 느꼈어요. 아이노가 물었습니다. 그게 과연 옳은 일이냐고요. 아버지를 속이는 건데요. 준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옳은 일인지는 모르겠다고, 하지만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죠. 저는 그 대화를 들으며 복잡한 심경이었습니다. 기자로서는 관찰해야 했어요. 하지만 인간으로서는 이미 감정이 개입되고 있었죠. 사흘 후 준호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머무는 통나무집까지 왔어요. 눈 쌓인 길을 걸어서요. 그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앉으라고 권했죠. 커피를 끓였어요. 준호는 한참 동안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준호가 설명했어요. 공사를 시작하려면 에이노를 집 밖으로 나가게 해야 한다고, 최소 이 주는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에이노는 집을 거의 떠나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저한테 에이노를 데리고 어딘가 다녀올 수 있겠냐고 물었어요. 취재 명목으로요. 솔직히 말하면 망설여졌습니다. 이건 명백한 속임수였으니까요. 에이노의 의사를 무시하는 행위였죠. 하지만 동시에 준호의 말도 일리가 있었어요. 에이노는 지금 서서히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하루 동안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정했어요. 돕기로요. 다음 날 에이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에이노는 여전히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얼굴은 더 수척해져 있었고 손떨림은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제안했습니다. 인터뷰를 하고 싶다고, 라플란드에서 오십 년을 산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했어요. 철도 기술자로 일한 경험도 궁금하다고 했죠. 에이노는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하지만 거절하지는 않았어요. 아마도 너무 지쳐서 뭐든 상관없다는 심정이었을 겁니다. 이틀 후부터 시작했어요. 매일 오전 열 시에 에이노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처음엔 마을 카페에서 인터뷰했어요. 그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었죠. 사흘째부터는 더 멀리 나갔습니다. 옛 철도 노선을 따라 드라이브했어요. 에이노는 창밖을 보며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탈선 사고가 있었다고, 저기서 동료가 다쳤다고 했어요. 그 시간 동안 집에서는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준호가 한국에서 특수자재를 공수해왔어요. 얇은 전기 난방 필름이었죠. 일주일째 되던 날, 에이노와 저는 국립공원까지 갔습니다. 순록떼를 봤어요. 에이노는 그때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확실히 봤어요. 차 안에서 에이노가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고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해서라고, 그리고 당신이 잠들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죠. 이 주가 지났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었어요. 저는 에이노를 집 앞에 내려줬습니다. 준호와 아이노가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에이노가 집에 들어갔습니다. 현관을 지나 거실로요. 그리고 멈춰섰어요. 바닥이 달랐습니다. 에이노가 신발을 벗고 맨발로 섰습니다. 손바닥을 바닥에 댔죠. 그의 얼굴이 굳었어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준호를 봤습니다. 그리고 아이노를 봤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침실로 걸어 들어갔어요. 문이 닫혔습니다.
그날 밤, 저는 통나무 집에서 잠들지 못했습니다. 계속 에이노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바닥에 손을 댔을 때 그 굳어진 표정이요. 새벽 네 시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아이노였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죠. 아버지가 문을 잠그고 나오지 않는다고 어떻게 해야 하냐고 울먹였어요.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기다려보라고만 했죠. 하지만 확신은 없었어요. 사흘이 지났습니다. 에이노는 여전히 침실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식사도 거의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준호는 점점 초췌해졌습니다. 아이노는 자책하고 있었어요. 나흘째 되던 날, 저는 다시 에이노의 집을 찾았습니다. 침실 문 앞에 섰어요. 노크했죠. 대답이 없었습니다. 문 너머로 말했습니다. 에이노 씨, 저는 기자로서 많은 집을 봤다고, 많은 사람을 만났다고 했어요. 그 중에는 도움을 거부하다 결국 집을 잃은 사람도 있었다고 했죠. 하지만 당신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들이 당신을 속인 건 살리고 싶어서였다고 했어요. 여전히 대답은 없었습니다. 저는 그냥 돌아섰어요. 그날 저녁 의외의 사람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에이노의 주치의였어요. 마티아스 박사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육십 대 초반의 남자였죠. 그가 말했습니다. 에이노의 상황을 들었다고, 솔직히 말하면 자신도 걱정된다고 했어요. 공사 소식을 들었을 때 반대했다고 했죠. 마티아스 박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의사로서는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지지할 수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인간으로서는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도 안다고 했죠. 그러면서 박사가 말했습니다. 내일 에이노를 방문하겠다고, 건강 체크 명목으로요. 그리고 솔직하게 말하겠다고 했어요. 의학적으로 더 이상 방법이 없다는 것을요. 다음 날 오후 박사가 에이노의 집을 찾았습니다. 저도 함께 갔어요. 박사가 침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에이노의 모습에 모두 숨이 멎었어요. 일주일 사이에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뺨은 움푹 들어갔고 눈은 더 깊이 함몰되었어요. 박사가 검진했습니다. 혈압, 맥박, 체온을 쟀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입원이 필요하다고, 지금 상태는 매우 위험하다고 했죠. 에이노가 고개를 저었어요. 입원은 안 한다고, 집에서 죽겠다고 말했습니다. 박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최소한 먹어야 한다고, 그리고 잠을 자야 한다고 했어요. 에이노가 비웃었습니다. 약은 소용없다고, 이미 다 시도해봤다고 했어요. 박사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그럼 한 가지만 시도해보라고, 이 따뜻한 바닥에서 이틀만 자보라고 했어요.
에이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거부하지도 않았어요. 첫날 밤이 지났습니다. 아침 여덟 시 아이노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아버지가 네 시간 잤다고 약 없이요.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즉시 차를 몰았어요. 집에 도착했을 때 아이노는 눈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울다가 잠든 얼굴이었죠. 준호는 피곤해 보였지만 처음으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에이노는 침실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은 잠기지 않았어요. 아이노가 살짝 열어보니 침대에 누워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고른 숨소리였다고 했어요. 둘째 날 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에이노는 다섯 시간을 잤어요. 깊은 잠이었다고 합니다. 아이노가 중간에 확인하러 들어갔을 때 이불을 차고 자고 있었다고 해요. 사흘째 아침, 에이노가 침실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거실로 걸어 나왔어요. 여전히 수척했지만 눈빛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흐릿하던 초점이 선명해져 있었죠. 준호가 일어섰습니다. 아이노도요. 모두 긴장한 얼굴이었어요. 에이노가 소파에 앉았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잤다고, 정말 오랜만에 잤다고 말했어요. 꿈도 꿨다고 했습니다. 젊었을 때 철도를 놓던 꿈이었다고 했죠. 아이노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에이노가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준호를 봤어요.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준호가 고개를 저었죠. 에이노가 다시 말했어요. 고맙다고요. 저는 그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기자로서요. 하지만 동시에 한 인간으로서도요. 이건 단순한 기술의 승리가 아니었어요. 그 후 일주일 동안 에이노는 조금씩 회복했습니다. 매일 밤 여섯 시간씩 잤어요. 식사량도 늘었고 얼굴에 혈색이 돌기 시작했죠. 이 주째 되던 날 마티아스 박사가 다시 방문했습니다. 에이노를 검진하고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맥박도 안정됐다고 했습니다. 박사가 저를 따로 불렀어요. 복도에서 말했습니다. 자신이 틀렸다고 의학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배웠다고 했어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에이노는 거의 완전히 회복했어요. 다시 마을에 나가기 시작했고 옛 동료들을 만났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변화에 놀랐죠. 어느 날 에이노가 저를 불렀습니다. 집으로 오라고 했어요. 갔더니 거실에 에이노, 아이노, 준호가 모두 앉아 있었습니다. 에이노가 말했습니다.
결혼을 허락한다고요. 준호는 좋은 남자라고, 딸을 잘 돌볼 거라고 믿는다고 했어요. 아이노가 울며 아버지를 껴안았습니다. 준호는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고 에이노가 저를 봤습니다. 고맙다고 말했어요. 당신이 없었으면 이 모든 게 불가능했을 거라고 했죠. 저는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단지 지켜봤을 뿐이라고요. 에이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당신이 다리가 되어주었다고 말했어요. 겨울이 끝나갈 무렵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작은 교회에서였어요. 하객은 스무 명 남짓이었죠. 에이노의 옛 동료들, 아이노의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아이노는 아름다웠어요. 흰 드레스를 입고 에이노의 팔을 잡고 입장했습니다. 에이노는 단정한 정장을 입었어요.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죠. 준호는 제단 앞에 서 있었어요. 긴장한 얼굴이었지만 눈빛은 확고했습니다. 아이노가 다가오자 손을 내밀었죠. 목사가 서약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또렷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반지를 교환하고 키스했습니다. 하객들이 박수를 쳤죠. 피로연은 에이노의 집에서 열렸습니다. 따뜻한 집이었어요. 이제는 정말로요. 사람들이 둘러앉아 음식을 나눠 먹었습니다. 에이노가 건배사를 했어요. 자기는 고집센 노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변화를 거부했고 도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 젊은 남자가, 그리고 사랑하는 딸이 자기를 구했다고 말했죠. 그러면서 모두에게 말했습니다. 때로는 자존심을 내려놓는 게 용기라고, 도움을 받는 것도 힘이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다시 박수를 쳤습니다. 준호는 눈시울을 붉혔어요. 아이노는 아버지를 꼭 껴안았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카메라에 담았어요. 오랜만에 기자로 돌아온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기사가 아니었어요. 개인적인 기록이었죠. 피로연이 끝날 무렵 에이노가 저를 마당으로 불렀습니다. 눈은 녹고 있었어요. 봄이 오고 있었죠. 에이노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기사를 쓸 거냐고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어요. 쓰고 싶다고, 하지만 당신의 허락이 필요하다고 했죠. 에이노가 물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쓸 거냐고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바닥 난방 이야기가 아니라고, 한 아버지가 자존심을 내려놓고 사위를 받아들인 이야기라고 했어요. 에이노는 한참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쓰라고 했어요. 단 한 가지 조건이 있다고 했죠. 에이노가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다른 고집센 노인들에게 닿았으면 좋겠다고, 도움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요. 혼자 버티는 게 강함이 아니라고 전해달라고 했어요. 저는 약속했습니다.
꼭 그렇게 쓰겠다고요. 다음 날 저는 라플란드를 떠났습니다. 석 달 동안 머문 통나무 집을 정리했어요. 짐은 별로 없었습니다. 노트 몇 권, 카메라, 그리고 많은 생각들이요. 공항으로 가는 길에 에이노의 집 앞을 지나갔습니다. 차를 잠시 세웠어요. 집은 조용했습니다. 창문 너머로 따뜻한 빛이 새어나왔죠. 그 빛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집이란 무엇인가? 단순히 추위를 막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이 쉴 수 있는 곳이라고. 그리고 때로는 집을 고치는 게 사람을 고치는 일이기도 하다고 깨달았습니다. 벽과 바닥을 바꾸는 게 아니라 관계를 바꾸는 일이라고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라플란드가 멀어졌어요. 노트북을 켰습니다. 빈 문서를 열었어요. 제목을 쳤습니다. 그리고 첫 문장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기사는 석 달 후에 발표되었습니다. 국제건축저널에 실렸어요. 반응은 예상 밖이었죠. 전 세계에서 메일이 왔습니다. 어떤 노인은 자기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메일은 에이노에게서 온 것이었어요. 짧은 편지였습니다. 당신의 기사를 읽었다고, 정확했고 따뜻했다고 했어요. 이제 매일 밤 잘 자고 있다고, 가끔 준호와 함께 산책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좋은 사위라고요. 저는 그 메일을 출력해서 책상 앞에 붙여놨습니다. 가끔 힘들 때 읽곤 해요. 때로는 잠을 되찾는 게 삶을 되찾는 일이라고, 그리고 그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요.